안녕하세요. 私はユリと申します。私は日本語で長く仕事をしてきました。でも、日本語日記を書いてみたら、日本語がとても下手ですね。頑張ります。안녕하세요. 유리입니다. 어, 일본어로, 일본어를 사용하면서 오랫동안 일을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어, 일본어 일기 쓰면서 일본어 문법 해보면서 제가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어, 알게 되었습니다. 뭐, 좀 그렇습니다. 아, 자, 또 일본어 일기 해보겠습니다. 제목은 먹방. 네, 어, 일본어 일기 해보겠습니다. 日本語日記 일 번 요즘 먹방 방송이 많다. この頃 먹방の放送が多い。 이 번 그 중에서 나는 복희의 먹방을 좋아한다. その中で私はポッキーの大食いが好きだ。 삼 번 복희는 예쁘고 입도 작아 보인다. ポッキーは美人で口も小さく見える。 사 번 복희의 숟가락은 신석기 시대처럼 크다. ポッキーのスプーンは新石器時代のもののように大きい。 오 번 복희는 음식을 먹을 때처럼 먹을 때에는 펠리컨처럼 입이 커진다. ポキは食べ物と、あ、おかしいですね。食べ物を食べるときにペリカンのように口が大きくなる。 육 번 그녀는 에이에스엠알을 사용하는데 그 소리가 자극적이다.
彼女はエーエスエムアールを使っているが、その音が刺激的である。칠 번 나는 이어폰을 끼고 음식을 먹어본다. 私はイヤホンをはめて食べ物を食べてみる。팔 번 보키가 먹을 때처럼 소리가 비슷하다. 보키가 食べる時と同じような音がする。구 번 음식들이 더 맛있다. 食事がもっと美味しい。 네, 어, 제가 영어 일기를 할 때에도 오 번에 한국말 읽을 때에도 잘못 읽고 한 실수를 똑같이 하네요. 그리고 어, 日本語のごばんのところに食べ物を食べるときに食べるの言葉を、 어,抜けて書いたから今ちょっと入れました。 어, 그리고 어, 보키가 먹을 때 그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어폰을 끼고 한번 먹어봤는데 비슷한 소리가 났습니다. 어, 음식들이 더 맛있게 먹, 먹어졌습니다. 제가 먹는 걸 굉장히 음, 중요하게 생각하나 봐요. 私もわざとポキのようにイヤホンをはめて食べてみたらもっと美味しかったですよ。私食べ物が食べるのが大好きです。 음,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어, もう一度。この頃 먹방の放送が多い。その中で私はポキの大食いが好きだ。ポキは美人で口も小さく見える。ポキのスプーンは親戚時代のもののように大きい。ポキは食べ物を食べるときにペリカンのように口が大きくなる。彼女はエーエスエムアールを使っているが、その音が刺激的である。私はイヤホンをはめて食べ物を食べてみる。ポキが食べるときと同じような音がする。食事がもっと美味しい。 네, 이상 다 읽었고요. 어, 또 일본어 문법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네, 일본어 문법 어, 오늘 아홉 번째가 되겠습니다. 어, 글씨 어, 적은 것은 어, 어느 책을 보고 적는 것이기 때문에 어, 틀린 것은 없고, 제가 설명할 때 간혹가다 제 맘대로 설명할 때가 있으니까 제 설명을 듣는 분들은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글씨 적은 것은 어, 책에 있는 그대로 옮겨 적어 오도록 제가 노력을 하고 있고, 예문은 또 제가 슬쩍슬쩍 어, 만져서 고치고 새로 적고 하기 때문에 요 예문도 좀 어, 위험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전 일본어를 오랫동안 사용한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겁내지는 마시고 예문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상한 말을 하네요. 자, 어, つもり, つもり, 예상, 작정, 뭐뭐 한 셈, 어, 한글, 한글을 사이 띄우기를, 띄우기를 하지 않아서 조금 이상하게 보입니다. 자, 어, 일 번 동사 기본형, 동사 원형 뒤에 つもりだ가 붙었을 경우에는 뭐뭐 할 생각이다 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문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英語の勉強をするつもりだ. 영어 공부를 するつもりだ. 영어 공부를 할 예정이다. 영어 공부를 할 생각이다. 예, 이렇게 되겠습니다. 제가 영어 공부에 미쳤나 봅니다. 계속 영어라는 말을 쓰네요. 이 번 동사 기본형 다음에 つもりで 라고 붙어 있으면 그를 의지를 갖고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어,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合格するつもりで, 합격할 つもりで, 합격할 각오로, 합격할 작정으로. 試験に合格するつもりで熱心に勉強しました. 시험에 합격할 정, 작정으로 열심히 공부했다. 이런 식으로 앞뒤를 제가 빼고 짧게 쓰느라고 시험이라는 말을 다 뺐습니다만 합격할 つもりで. 네. 삼 번 동사 과거형 다, 다, 타가 붙습니다. 다, 어, 뒤에 つもりで라고 올 때는 뭐뭐 한 셈치고 어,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또 앞뒤 다 빼고 중간에만 딱 넣습니다. 바다에 海に行ったつもりで 바다에 간 셈치고, 바다에 行ったつもりで 바다에 간 셈치고. 네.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ために, ために, ため, ために, せい, せいで, おかげで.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ため, ために, せい, せいで, おかげで. 이 세 개가 간혹 가다가 뒤죽박죽으로 쓸 때가 어, 있긴 합니다. 그래도 계속 음, 하다 보면 어, 다른 점을 어, 아, 다르게 말했구나, 틀리게 말했구나 해서 어, 고칠 때도 있고 합니다. おかげで를 사용할 때 제가 ため라는 말을 잘 사용하거나 어, 그렇게 된다는 것, 되었다는 겁니다. 자, 일 번 동사 진, 현, 현재형에 뒤에 ために라고 붙었을 때 입니다. 자, 日本語を勉強するために日本に来た. 예. 일본어를 공부 するために 일본에 왔다. 자, するために가 여기에서는 하기 위해서가 되어 있습니다. 日本語 일본어를 공부하기 위해서 일본에 왔다. 저 친구도 일본에 가서 공부하고 오고 그랬거든요. 음, 네. 일본어를 어, 日本語勉強するために 일본에 왔다. 하기 위해서. 예. 자, 이 번 명사 뒤에 조사 어, の, の가 우리말로 하면 뭐뭐의가 되겠습니다. 의, 의. 이응에 밑에 의에 이가 붙은 발음 있죠? 의. 어, 그 다음 더하기 ために. 네. 女のために目がくらんだ. 여자 때문에 눈이 뒤집혔다는 거네요. 女のために 눈이 뒤집혔다. 예, 女のために 여기가 여자 때문에, 여자 때문에. 예. 뭐 살아가면서 어떤 사람에 반해서 눈이 한번 뒤집히거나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죠. 자, 女のために目がくらんだ. 女のために 눈이 뒤집혔다. 여자 때문에 눈이 뒤집혔다. 어, 오늘 하다 보니 십일 분이 지나버렸네요. 제가 잡담이 길었나 봅니다. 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